비행장이 없어요. 우리 충청북도는 청주공항이 있지만. 그래서 충남의 오랜 숙원 사업이 서산 비행장, 그 공군 비행장이죠. 얘를 민항기가 취항하도록 해달라는 것이 20년 숙원 사업입니다. 우리 서산 비행장은 공군 제20 전투 비행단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350만 평 규모로 상당히 넓습니다. 활주로도 2개나 있고 평행로도 4개나 있는 곳인데 엄청난 소음 피해를 당하면서도 민항기 취항이 안 된 것은 좀 불편한 면이 크고, 또 이게 실제 활주로를 만드는 것도 아니고 군 관제를 활용하면 5천억 보통 신규 비행장 투자의 한 10분의 1, 500억이면 된다 그러기 때문에 기재부 예타가 한번 올랐다가 다시 안 됐는데 다시 이번에 반영시키려고 그럽니다. 제가 당대표가 된다면 이 문제를 잘 해내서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중국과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여행사를 유치, 항공사를 유치해서 이러한 공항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